어릴 적부터 형과 저는 물과 기름 같았어요. 형은 늘 저보다 공부도 잘했고 말도 잘했습니다. 엄마 아빠는 그런 형을 늘 자랑스러워하셨죠. 그게 어쩌면 늘 부러우면서도 미웠어요. 형도 저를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. 사소한 일에도 부딪히고 서로 탓하며 지내곤 했었죠. 중학교 때 제가 친구랑 싸워 멍들어온 날이 있었어요. 형은 그런 저를 보고 비웃으며 한마디 했습니다. 네가 그러니까 맨날 얻어맞지. 그 말이 얼마나 서러웠는지 모릅니다. 고등학교 시절엔 더 심해졌어요. 성적이 떨어져 방에 틀어박혀 있으면 형은 문 앞에 서서 무심하게 말하곤 했죠.
야, 부모님 속 좀 그만 썩여.
그 말들이 어린 저에겐 칼처럼 꽂혔습니다. 그래서 더 멀어졌고 점점 더 미워졌어요. 형은 저한테 늘 넘을 수 없는 벽 같은 존재였거든요. 그리고 그렇게 서로 멀어진 채로 시간이 흘러갔습니다. 20살이 되던 해에 저는 큰 사고를 당했습니다. 몇 달 동안 병원에 누워 있었고 가족들은 제 병원비 때문에 허리가 휘었어요. 그때도 형은 병실에 한 번도 오지 않았습니다. 엄마는 그저 네 형은 바쁘다며 대수롭지 않게 말씀하셨죠. 그 순간 저는 생각했어요. 역시 형은 나를 신경 쓰지 않는구나. 퇴원 후 집에 돌아온 저는 형과 거의 몇 년을 연락 없이 지냈습니다. 그런데 올해 초 어머니의 물건을 정리하다 영수증 하나를 발견했어요. 종이에는 제 이름, 그리고 금액 옆에 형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. 놀란 마음에 어머니께 물었습니다.
이거 뭐예요? 형이 낸 거예요?
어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 계시더니 작게 대답하셨어요.
네 형이 아르바이트에서 병원비 거의 다 냈어. 너한테 말하지 말아달라고 하더라.
그 순간 머리가 멍해졌습니다. 형은 아무 말이 없었어요. 제가 전화를 걸어 물었을 때도 그저 짧게 대답했을 뿐이에요. 가족이니까. 그 말 한마디에 몇십 년 동안 쌓여있던 앙금이 순식간에 녹아내리는 것 같았습니다. 알고 보니 중학교 때 제가 맞고 온 날도 형은 몰래 그 친구를 찾아가 저 대신 혼내줬다고 했습니다. 고등학교 시절에 하던 무심한 잔소리도 사실은 저를 걱정해서 나온 말이었다고 하더군요. 평생 미워하기만 했던 형이 사실은 늘 뒤에서 저를 지켜주고 있었던 거였어요. 사람 마음은 어쩌면 평생 서로를 오해하며 닿지 못한 채 살아가기도 하나 봅니다. 이제야 알게 됐어요. 나를 가장 미워한다고 믿었던 형이 사실은 가장 깊이 저를 아끼던 사람이었다는 걸.